테슬라, 벤츠 등에 의해 다시 불붙은 전기차 배터리 전쟁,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진짜 전쟁으로 인한 니켈값 폭등으로 그 강도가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재밌는 내용이 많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자사 스탠다드 레인지 모델이나 향후 출시 예정인 보급형 모델에 LFP 배터리를 장착한다고 한 뉴스가 전세계 포털을 뒤덮고 있습니다. 리튬 배터리라는 말도 어려운데 인산철은 무엇이고 LFP는 무엇인지 저희 까망베르 큐레이션 팀에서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LFP 배터리, 즉 테슬라가 사용하겠다고 밝힌 리튬 인산철 배터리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크고 무겁고 주행 가능 거리가 짧은 태생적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안전하고 저렴하다는 장점을 가지기도 합니다. 전기차는 다소 비싸지만 보조금이 통크게 지원이 되고 주행 가능 거리는 무조건 길어야지 라는 인식이 대세인 현재 에너지 효율 면에서 한계가 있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설 곳이 없다는 게 정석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작년부터 이슈가 된 현대 코나 일렉트릭에 있던 화재나 GM의 볼트 화재 사고 등으로 인하여 전기차 배터리에 관한 재논의가 시작이 되었고, 더욱이 전기차 보조금 이슈로 자동차 제조사들의 수익성이 악화되면서 그 대안으로 기존에 염두에 두지 않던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찾게 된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두뇌 순위는 세계 1% 이내라고 해도 반박할 수가 없는 게 이런 판단력 때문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의 글로벌 배터리 제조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 삼성 SDI, SK온 이 세 개의 회사가 빅3 배터리 제조사로 분류되고 있으며 전세계 3원개 배터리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LG엔솔은 GM, 현대, 폭스바겐, 테슬라, 르노, 스텔란티스 등의 배터리를 공급하면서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점유율 2위를 차지하고 있고, 삼성 SDI는 BMW, 스텔란티스, 리비안 등의 배터리를 공급하며 점유율 5위를, SK온은 포드, 현대기아 등과 협력하여 점유율 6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 1위부터 6위까지 중에서 국내 3사를 제외하면 LFP 배터리를 제조하는 중국 회사들이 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국내 3사의 리튬이온 배터리 시장 주도가 어느 정도인지는 감이 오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저희 팀 내부적으로 정리해 놓은 자료인데 2021년 대한민국에 인증을 신청한 리튬이온 배터리 전기차는 총 55종입니다. 이 55종에는 현대 아이오닉 5부터 포르쉐 타이칸 투리스모까지 우리가 아는 거의 모든 전기차가 해당이 됩니다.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적용한 양산 전기차는 없다고 봐도 무방해 보이고요. 이제 일론 머스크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 교체 선택이 왜 파격인지 감이 좀 오시죠? 테슬라뿐이 아닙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도 2024년부터 EQA, EQB 모델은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 교체하겠다고 밝혔고, 폭스바겐, 포드, 애플 등 이 방향에 동조하는 내용을 언론에 발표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자동차 제조사들이 이렇게 방향을 급선회하는 것에 전문가들은 크게 두 가지 이유를 꼽고 있습니다.
세계 1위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이며 폭스바겐과 BMW에 배터리를 공급하는 컨템포러리 암페렉스 테크놀로지 CATL과 4위 업체 비야디 등이 버티는 중국 배터리 기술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최근 리튬 인산철 배터리의 기술을 혁신해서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를 최장 400km 정도로 끌어올린 상태이고, 낮은 가격, 높은 안전성 등은 리튬이온 배터리를 크게 앞서고 있어서 데일리로 쓰는 일반적인 전기차에 적용하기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상품성을 훼손하지 않는 상태로 기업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은 당연한 결정이라고 보는 게 저희 팀 내부적으로도 동조하는 의견이라서 이 추세가 일시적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중국은 국내에서 생산한 배터리에만 보조금을 지급하는 차별적 보조금 정책을 운영 중입니다. 잘 알려진 것처럼 중국은 전세계 1위 전기차 시장이고 앞으로도 가장 큰 시장 중 하나이기 때문에 중국 시장에서의 경쟁을 위해선 어쩔 수 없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선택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포르쉐 타이칸, 제네시스 GV60, 기아 EV6의 공통점은 바로 삼원계 배터리를 사용한 차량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위 세 차종 외에도 국내 출시된 거의 모든 양산 전기차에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아닌 삼원계 배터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두 배터리 모두 리튬 기반이긴 하지만 삼원계 배터리가 에너지 효율이 높고 무게가 가볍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주행 가능 거리가 더 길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 배터리의 단점은 높은 가격과 불안정성입니다. 높은 가격의 원인은 삼원계 배터리에 들어가는 희귀금속 때문입니다. 전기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NCM, NCA, NCMA 같은 용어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모두 삼원계 배터리를 구성한 물질 혹은 그 상품명에 관한 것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NCM은 니켈, 코발트, 망간으로 구성된 배터리, NCA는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으로 구성된 배터리, NCMA는 업계 최초 4원계 배터리로 니켈, 코발트, 망간에 알루미늄을 더해 불안정성을 낮춰준 LG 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 이름입니다. NCM9은 니켈의 비중이 90%에 달하는 SK온의 하이니켈 배터리, Gen5는 삼성 SDI의 하이니켈 배터리를 의미합니다. 리튬 인산철 배터리에 들어가는 주성분인 철에 비교하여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모두 값비싼 금속이기 때문에 원가 상승의 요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코발트는 연관 검색어로 목숨을 건 채굴, 인권 침해, 환경 파괴 등의 수식어가 항상 따라붙는 금속으로 그것을 얻기 위해 발생하는 문제가 오랫동안 지적받아왔습니다. 국제 엠네스티 한국지부에서 2016년 각 언론사에 배포한 자료를 인용하면 코발트 등을 채굴하기 위해 광산에서 일하는 어린이들이 4만 명에 이를 것이며 빈번한 탄광 붕괴 사고로 죽는 사람의 수도 상당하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배터리 업계의 코발트의 사용을 줄이자는 코발트 제로 전환이 가속되고 있다는 기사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삼원계 배터리의 불안정성은 기술적인 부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여기에서 깊게 언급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만 화재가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선 짚고 넘어가 보려 합니다. 전기차 주행거리에 큰 영향을 미치는 성분은 바로 니켈이고 이 니켈이 많이 들어갈수록 더 큰 충전 용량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 코발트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배터리 단가를 낮추는데도 하이니켈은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니켈 본연의 성질이 외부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결국 배터리의 안전성이 낮아지는 단점을 가져오는 겁니다. 이러한 니켈의 한계에도 불구하고 니켈의 안전성과 관련된 연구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삼원계 배터리가 전기차 배터리의 표준임을 부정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꿈의 배터리라는 말을 쓸 정도로 아직 상용화 단계가 아니라는 내부적 판단에 이번 영상에선 다루지 않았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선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영상을 여는 주제였던 리튬인산철 배터리는 결국 중국 시장에서 차를 팔기 위한 자동차 제조사들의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라는 게 까망베르 크리에이션 팀의 결론입니다. 각자의 장단점이 있고 서로의 단점을 개선하기 위한 기술 개발이 천문학적인 비용 투자와 함께 계속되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펼쳐질 전기차 세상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와 관련한 전세계 이슈는 전기차 큐레이션 재생 목록에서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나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